미국에 많이 있는 이 주황 고구마는 굉장히 싸게 팔 때가 많은데 이렇게 많은 고구마를 투 달러에서 어, 팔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 저렇게 구멍을 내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우선 구웠습니다. 십 분 화씨 사백 도에. 하나는 그거를 갈라서 이걸 아침으로 먹을 건데 저기다가 비건 버터를 저렇게 바릅니다. 토스트 대신 먹는 거예요. 소금, 후추, 시나몬 가루, 그 다음에 거기다가 바나나 슬라이스를 올립니다. 그리고 natural peanut butter를 올리고, 그러면 이거는 거의 디저트 같은 영양 만점 칼로리 높은 아침 식사가 됩니다. 두 번째 거는 오일 스프레이를 뿌리고 소금을 뿌리고 마늘가루를 뿌린 후 빵가루를 묻혀서 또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십 분을 구웠습니다. 그래서 만든 고구마 프렌치 프라이즈. 여주라는 거, 우리나라 말로는 여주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이거는 bitter cucumber라고도 부르고 오키나와 사람들은 이걸 고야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돼지고기하고 계란 스크램블하고 같이 볶아서 먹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쓰기 때문에 우선 소금에다가 절여서 절인 거는 물에 잘 씻어줘야 됩니다. 나는 계란 프라이 대신, 계란 스크램블 대신 두부를 쓸 거예요. 소금에 절여놨다가 물에 헹군 여주를 기름에 볶다가 거기다가 두부를 으깨서 넣습니다. 이 호이신 소스가 조금 남아서 이거를 다 써버리기 했습니다. 고춧가루도 좀 넣고 소금, 후추. 그래서 이렇게 고구마 프렌치 프라이에다가 여주 음식. 저거는 오키나와식 고야 짬뿌리라고 부릅니다. 고야가 오키나와 말로 여주라고 합니다.